안녕하세요. 조대성 프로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바로 이 센티넬 프로토콜이에요. 센티넬프로토콜. 지금 뭐 일단은 90원대 움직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최근래 단기적으로 계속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끌어올리고 있는 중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지금이 이제 마지막 한 방 남았다. 이렇게 보여지는 자리가 지금 만들어졌기 때문에 지금 우리 센티넬프로토콜 이걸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본격적으로 이 센티넬프로토콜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센티넬프로토콜 어떻게 되는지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서 아, 이게 이제 앞으로 이렇게 마지막 한 방이 터지겠구나, 요런 것까지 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센티넬프로토콜 본격적으로 한번 좀 시작을 해볼 건데, 일단은 먼저 비트를 좀 잠깐 한번 볼게요. 비트가 지금 다시 한번 더 이 양봉이 나오면서 슬금슬금 3960을 때리러 가기 위해서 이 저항 라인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이 라인을 건드리려고 지금 노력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는 게 지금 현재 시점이다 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한번 힘을 좀 줘서 한번 더 팍 치고 올려서 제일 좋은 건 뭐다? 지금 이렇게 꼬리를 달고 올라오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마디까지 딱 올라오는, 요렇게 마디까지 올라와주면 딱 좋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기는 들어요. 근데 당분간 조금 횡보세가 지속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이유가 당연히 있죠. 바로 이 CPI. 이 CPI 발표에 따라서 조금 횡보세가 지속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데, 거기에 추가적으로 또 뉴스 기사가 나왔습니다. 뭐냐? 자, 미국 이제 SEC 여기에서 다시 리플 증권성 소송 항소를 결정을 했다라고 지금 이야기가 나왔어요. 증권거래위원회에서 미국 지금 리플에 대해서 증권성을 다투는 소송에 대해서 최근래 들어가지고 리플의 손을 들어줬었죠. 근데 지금은 다시 한 번 더 이 항소를 하겠다. 이거는 아닌 것 같다라고 지금 증권거래위원회에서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결국에는 이런 항소 소식이 또 전해지면 당연히 이 코인, 이 암호화폐, 여기에서는 당연히 악재로 좀 적용을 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마찬가지로 기각을 해서 이제, 기각이 아니고 항소를 할 계획인데, 이 항소에 대해서 이제 자, 앞으로 다시 어떻게 판단을 내릴 것인지 법원에서 정말 중요한 시점이 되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다시 한 번 더 리플의 손을 들어줄 것인지, 아니면 마찬가지로 SEC 이 증권거래소의 손을 들어줄 것인지에 따라 가지고 정말 이 코인판이 엄청나게 요동을 칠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는 만큼 좀 여기에 대해서도 역시나 좀 주목을 하면서 귀를 기울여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다 라고 보여집니다. 전반적으로 비트 역시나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눈치 싸움을 계속적으로 좀 하면서 움직임이 좀 제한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면서 좀 지켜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제 센티넬 프로토콜, 자, 왜 마지막 한 방이 남았느냐 봐야 되겠죠. 일단은 전반적으로 이 긴 시간 동안에 따지고 봤을 때는 횡보가 길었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우리가 생각하는 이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터트리는 생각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 계속적으로 매집했던 이 개인들이 조금씩 조금씩 이제 정리를 하는 구간으로 좀 접어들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자, 요렇게 하다가 이제 세력들이 이런 꼬리를 달기 위해서 준비를 하는 게 뭐냐. 자, 올라왔다 올라왔다 한 번은 치자. 대신에 직전 고점 직전에서 정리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마무리를 한번 하자. 요렇게 좀 나올 확률이 매우 높아졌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직전 고점 자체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136원이에요. 제가 봤을 때 이 136원을 좀 돌파하기에는 조금 제한이 되지 않을까. 그러나 한번 이렇게 슬금슬금 올려서 빡 쳐서 이렇게 다시 또 조정을 주는 이런 모습은 또 한번 만들어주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마지막 한 방이 남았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지금 이제 그런 차트를 만들기 위한 준비 과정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지난 영상들 그냥 이번 주 영상들 위주로만 좀 체크를 하시더라도 좀 힌트가 되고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이번 주 영상들 안 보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신 분들은 다시 한번 더 또 체크를 해주시면 아, 요런 거구나 좀 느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근데 나는 이렇게 해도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셔가지고 이런 궁금증에 대해서 해결을 꼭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 이런 차트가 더 쏠 것인지, 더 올라갈 것인지, 그리고 제가 얘기했던 게 과연 맞는 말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궁금증 생기신 분들은 언제든지 아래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셔서 궁금증 꼭 해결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 마지막으로 카톡방, 지금 이야기가 참 많아요. 카톡방. 그래서 제가 카톡방 곧 준비를 해서 오픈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카톡방 들어오셔가지고 저랑 소통도 당연하겠지만은 들어오신 분들끼리도 좀 소통을 하고 이야기들도 나누시면서 뭐 서로 정보 공유도 하고 이런 방으로서 활용도를 좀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건데, 마치기 전에 다시 한번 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그 다음에 센티넬 프로토콜에 대한 정확한 매수 시점, 매도 시점, 손절 시점까지 다시 한번 더 공략을 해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마지막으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